아침에 나로 주의 인자한 말씀을 듣게 하소서. 내가 주를 의뢰합니다. 나의 다닐 길을 인도하소서.
주는 귀한 보배 참 기쁨의 근원 잠든 내 친구 갈급한 내 마음 주를 사모하여 목을 탑니다. 금이 없는 어린 양 그 품 안에 괴로움 없어 더 바랄 것 없네. 주의 품에 안겨 편히 쉬는 나를 누가 해치랴. 땅이 흔들리고 모두 떨지라도 겁낼 것 없네. 죄와 지옥 물결이 우리들을 덮치어도 주는 피난처라. 기쁨의 주 예수 우리 함께하니 슬픔 없어라. 하나님의 폭풍 속에서도 평화로워라. 무슨 일을 만나도 주 안에는 기쁨이 있네. 주는 나의 보배.
명지대학교 배움의교회 새벽묵상에 오신 여러분들을 주님의 이름으로 환영하고 축복합니다. 오늘도 하나님께서 주시는 은혜와 평강이 여러분들의 삶 가운데에 가득 넘치시기를 기도드립니다. 오늘 함께 나눌 하나님의 말씀은 고린도후서 사 장 칠 절부터 십일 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우리는 이 보물을 질그릇에 간직하고 있습니다. 이 엄청난 능력은 하나님에게서 나는 것이지 우리에게서 나는 것이 아닙니다. 우리는 사방으로 죄어들어도 움츠러들지 않으며 답답한 일을 당해도 낙심하지 않으며 박해를 당해도 버림받지 않으며 거꾸러뜨림을 당해도 망하지 않습니다. 우리는 언제나 예수의 죽임당하심을 우리 몸에 짊어지고 다닙니다. 그것은 예수의 생명도 또한 우리 몸에 나타나게 하기 위함입니다. 우리는 살아있으나 예수로 말미암아 늘 몸을 죽음에 내어 맡깁니다. 그것은 예수의 생명도 또한 우리의 죽을 육신에 나타나게 하기 위함입니다. 일본은 전 세계적으로 복음화율이 가장 낮은 나라 가운데의 하나입니다. 전체 인구 중 그리스도인들은 일 퍼센트밖에 지나지 않는 선교의 불모지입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역사적으로 일본에는 굵직한 신앙인들이 많았습니다. 세계적인 신학자인 우치무라 간조는 우리나라의 정신적인 스승이라고 할 수 있는 유영모, 김교신, 함석헌 선생들에게 큰 영향력을 끼쳤습니다. 세계적인 자선, 자선사업가였었던 가가와 도요히코는 빈민들을 위해 평생의 삶을 바쳤다고 합니다. 그리고 세계적인 기독 여성 문학가였던 미우라 아야코가 있습니다. 그녀는 인생의 황금기인 이십사 세 때부터 폐결핵, 척추 카리에스, 파킨슨병, 그리고 각종 암과 희귀한 질병에 어, 걸려서 십삼 년을 질병으로 고통을 받았습니다. 그러나 그녀는 고통 속에서도 늘 밝은 모습을 잃지 않았고 보석처럼 빛나는 작품을 이 시기에 썼습니다. 결국 그녀가 쓴 한 책이 어느 신문사에서 주최한 공모전에 당선이 되었고 이때부터 유명세를 띠게 되었습니다.
갑작스럽게 바뀐 상황에 미우라 아야코가 어쩔 줄 몰라 하자 그녀의 남편은 이런 말로 그녀에게 용기를 주었다고 합니다. 아야코, 하나님은 우리가 잘나서 써주시는 것이 아니라 성경에도 있는 것처럼 우리는 흙으로 만들어진 질그릇에 지나지 않아. 이런 질그릇이라도 하나님께서 쓰시려 할 때에는 반드시 써주신다는 것을 믿어. 그러니 우리가 질그릇인 것을 늘 잊지 맙시다. 이후 아야코는 남편과의 사랑과 우정을 다룬 책을 쓰게 되는데 제목이 이 질그릇에도입니다. 바울은 본문 칠 절에서 우리 모두를 질그릇이라고 말하였습니다. 하나님께서 흙으로 사람을 지으셨으니 질그릇이 맞습니다. 그러나 창세기 저자는 하나님께서 흙으로 사람을 창조할 때에 생기를 불어넣어주자 생명이 되었다고 말씀합니다. 이 말은 곧 질그릇과 같은 인간이 살아있게 된 것은 하나님의 호흡 그리고 그분의 생명의 기운이 그 안에 깃들었기 때문인 것입니다. 이것을 바울의 말로 표현을 하자면 질그릇에 담긴 보배가 되겠습니다. 바울에 의하면 믿음의 사람은 자신이 질그릇과 같은 연약한 존재인 것을 암과 동시에 그 안에 보배를 간직한 질그릇임도 잊지 말아야 한다는 것입니다. 여기서 보배는 빛입니다. 이 빛은 하나님의 영광을 알게 하는 빛이고 예수 그리스도 얼굴에 나타난 하나님의 영광을 아는 빛입니다. 결국 바울이 말하는 질그릇에 담긴 보배는 예수 그리스도입니다. 그 예수 그리스도를 자기 안에 품고 살아가는 이들이 믿음의 사람입니다. 소중한 것을 마음에 간직하고 살아가는 사람들의 삶을 한번 상상해 보십시오. 그 표정을 한번 상상해 보십시오. 어떤 표정과 모습이겠습니까? 사랑하는 이를 마음에 품고 살아가는 그 사람들의 표정은 기쁨과 즐거움과 감사로 넘쳐날 것입니다. 이들이 설사 고난과 어려움을 당하게 될지라도 이들은 그것들을 기꺼이 받아들일 만한 능력을 그 안에 갖고 있을 것입니다. 본문 일 절과 이 절에서 바울이 사용하는 단어들을 보면 낙심하지 아니하고 부끄러운 일을 버리고 속임으로 행하지 않고 오직 진리를 나타내고 하나님과 모든 사람들 앞에서 떳떳하게 내세울 수 있다고 말을 하고 있습니다. 질그릇과 같은 연약한 인생일지라도 그 안에 무엇이 담겨져 있고 또 무엇을 간직하느냐에 따라 삶의 모습은 달라질 수 있다는 것입니다.
예수님은 사람을 차별하지 않으셨습니다. 바리새인들이 그리고 율법학자들이 법의 잣대로 거룩이라는 명목으로 사람들을 사람들로부터 분리하려고 할 때에도 예수님께서는 분리되려는 사람들의 손을 잡아주셨습니다. 그 이유는 무엇이었습니까? 그것은 사람은 겉이 중요한 것이 아니라 속이 중요하기 때문이었습니다. 법은 사람의 속은 어떻든지 간에 겉으로 그리고 보일 때 잘 지키기만 하면 됩니다. 그러나 법을 잘 알고 잘 지킨다는 사람들이 모두 다 속이 깨끗한 것은 아닙니다. 그래서 예수님은 회칠한 무덤과 같다는 표현을 자주 쓰고는 하셨습니다. 겉은 그럴싸한데 속은 죽어 있다는 이야기입니다. 그렇다면 사람의 속을 변화시킬 수 있는 방법은 무엇이겠습니까? 예수님을 질그릇과 같은 우리 인생 안에 모시는 것입니다. 연약한 이들을 위해 고생스러운 십자가의 사랑을 허락하신 예수님을 우리 인생의 주님으로 모시고 사는 것입니다. 질그릇에 담긴 보배는 바로 질그릇과 같은 연약한 인생들 가운데에 찾아오신 예수님을 그 안에 계속 거하시게 하는 것입니다. 우리 안에 거하시는 예수님의 삶이 우리를 통하여 드러내는 것입니다. 특별히 고난을 통해 이루어낸 사랑과 희생과 섬김의 가치를 나타내는 것입니다. 이를 위해 몸은 우리의 것으로 사용이 되지만 결국 드러나는 것은 우리 안에 계시는 예수 그리스도이십니다. 우리는 비록 고난을 당하고 어려움을 당하나 우리 안에 계시는 주님이 주시는 능력 안에서 모든 일을 감당할 수 있게 되는 것입니다. 바울이 고백했던 것처럼 우리가 사방으로 우겨쌈을 당하여도 싸이지 아니하며 답답한 일을 당하여도 낙심하지 아니하며 박해를 받아도 버림받지 아니하며 거꾸러뜨림을 당하여도 망하지 아니할 수 있는 것은 질그릇과 같은 우리 안에 보배가 되시는 예수께서 함께 거하시기 때문입니다. 이 믿음으로 하루하루를 살아가시는 저와 여러분들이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 질그릇과 같이 연약하고 깨지기 쉬운 우리의 인생이지만 그 안에 예수 그리스도를 주님으로 모시며 살아가는 자 되게 하옵소서.
인생에 있어 우리가 어떤 마음과 생각을 품고 살아가는 것이 중요하듯 예수님을 모시고 살아가는 우리 모두는 주님이 주시는 뜻과 생각으로 살게 하옵소서. 사방으로 우겨쌈을 당하고 답답한 일을 만나더라도 내 안에 계시는 주님이 주시는 능력으로 넉넉히 이겨나가는 믿음의 사람 되게 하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나는 보배 담은 질그릇 내 안에 빛난 주 영광 보네. 깨어진 나의 그 틈 사이로도 주 영광 나타나리. 나는 보배 담은 질그릇 내 안에 빛난 주 사랑이 있네. 그 밝은 빛이 어두운 밤을 밝혀 주 사랑 나타내리.
내 능력에 크신 것이 주께 있네. 내게 있지 않네. 내가 사는 것은 예수로 인함이라. 나는 법에 담은 질그릇 내 안에 빛난 주 영광 보내 깨어진 나의 그 틈 사이로도 주 영광 나타나리.
나는 보배 담은 질그릇 내 안에 빛난 주 사랑 있네. 그 밝은 빛이 어두운 밤을 밝혀 주 사랑 나타내리. 내 능력에 크신 것이 주께 있네. 내게 있지 않네. 내가 사는 것은 예수로 인함이라. 나는 보배 담은 질그릇 내 안에 빛난 주 영광 보네. 깨어진 나의 그 틈 사이로도 주 영광 나타나리.